구약성경 269페이지 신명기 5장 7절 그리고 16절 말씀 찾은 줄 알고 제가 읽겠습니다. 7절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16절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아멘. 지금 오늘 본문 말씀이 신명기 말씀은 하나님께서 주신 10계명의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읽었던 7절 말씀은 10계명의 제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읽었던 16절 말씀은 10계명의 다섯 번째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10가지 율법을 주실 때엔 1번부터 4번까지는 인간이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명령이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부터 10번째까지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사람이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러한 율법을 주신 겁니다. 그럼 오늘 읽은 말씀은 뭡니까? 사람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율법이고, 그리고 오늘 두 번째 읽은 16절 말씀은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 인간이 제일 먼저 지켜야 될 말씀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오늘 첫 번째 있었던 신명기 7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인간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먼저 지켜야 되는 법이 뭡니까? 너희를 인도해낸, 너희를 지은 진짜 신이 누구인지를 기억하라. 바로 이 말씀인 거예요. 그 다음 16절 말씀 한번 볼까요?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사람이 사람에게서 지켜야 될 것 중에 가장 먼저 준 율법이 무엇이냐면 네 부모를 공경하라. 다시 말하면 뭡니까? 너가 어떻게 태어났는지를 너는 기억하라. 여러분, 이 두 가지 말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죠? 바로 내가 어디서 왔는지를 기억하는 거예요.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저희 집 벽장 한 구석에는 제가 지금까지 산 물건들, 제품들의 설명서들이 차곡차곡 다 쌓여 있습니다. 보통 물건을 사면 제가 설명서를 이렇게 보진 않아요. 그냥 설명서가 있구나 하고 넘어가죠. 사실 대부분의 기기들은 사용하면은 어떻게 쓰는지 알고 이미 사기 때문에 사실 설명서까지 확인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런데 한 1년, 2년 그렇게 쓰다 보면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가끔 생깁니다. 뭐 에러가 생기기도 하고 어디 갑자기 작동이 멈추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면 그럴 때마다 다시 그 집 한 구석에 있는 찬장에 찾아가서 설명서들을 다 빼가지고 확인을 해봅니다. 그렇게 해서 읽다 보면 아 맞다, 원래 이렇게 쓰는 거였구나. 아 이렇게 고장 났을 땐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가끔씩은 뭐 이런 기능이 있는지도 몰랐네 라고 하면서 이거 이렇게 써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사고 나면 이 설명서를 버릴 수가 없는 겁니다. 다시 기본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 기준이 바로 설명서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19세기에 등장한 기독교 철학가이자 변증가였던 프랜시스 셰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19세기에 일어났던 가장 커다란 비극은 사람들이 절대 가치를 버린 것입니다. 그 결과 현대인은 절망의 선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18세기 이전에는 사람들 안에선 절대 가치가 있었어요. 이것은 악한 일이고 이것은 선한 일이다라고 하는 절대적인 기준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러한 틀을 지키면서 살아왔어요. 그런데 19세기가 접어들면서 18세기 말부터 계몽주의가 유럽을 중심으로 퍼지기 시작을 하죠. 이것이 무엇이냐면 사람들 내면에 빛을 비추어서 지식으로 깨닫게 하는 걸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계몽주의예요. 다시 말하면 사람이 스스로 지식을 얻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성찰해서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운동이 되는 거죠. 물론 계몽주의뿐만 아니라 이것을 토대로 전 세계적으로 계속해서 이러한 사상이 퍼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있었던 절대 기준에 대해서 사람들이 의문을 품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하나님의 말씀이면 우리가 아무리 몰라도 그래도 이건 지켜야 된다라는 선이 있었는데 이제 점점 사람들의 생각이 어떻게 되냐면 내가 왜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되나? 아니 하나님은 진짜 살아있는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 기본을 없애기 시작을 해요. 오늘날 사람들은 말씀을 따르는 것을 기본적인 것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따르는 걸 가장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냐면 내 마음의 생각과 나의 감정 그리고 나의 꿈을 따라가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그 사람들의 기초가 된 것이죠. 물론 이성이라고 하는 것을 거치지 않고 무조건적인 믿음으로 가는 것이 여러분 옳다고는 할 수 없어요. 반드시 사람의 생각과 이성이라고 하는 것은 거쳐가게 돼 있죠. 그것을 거쳐서 하나님을 만나는 인격적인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일어났던 계몽주의가 반드시 반기독교적인 운동이다 라고 봐서는 안 돼요. 언젠간 인간이 한번 거쳐야 되는 거였어요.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계몽주의가 이끌어가서 사람들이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을 기준으로 두고 살아가면서 생기는 얼마나 많은 반작용들, 부작용들이 있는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민감하게 마음으로 확인하고 체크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가 과거에 불같이 일어날 때가 있었어요. 우리 제자들 시대 때는 말이죠. 그렇죠? 그럴 때 마귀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제자들의 목에 칼을 대고 물어보는 거예요. 너 이래도 믿을 거야? 너 지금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고 하면 너 생명을 빼앗아 갈 건데 너 그래도 믿을 거야? 여러분, 그런 시대가 바로 신약에서 우리 처음 제자들이 말씀을 막 전하기 시작했을 때죠. 성령의 역사도 불같이 일어나고 믿는 자들의 핍박도 정말 불같았던 시대죠. 그 당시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성령의 역사가 눈으로 가시적으로 확인이 되지 않으면 이 사람이 믿음이 없다고 여길 만큼 성령의 역사가 굉장히 컸던 시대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서는 이런 말을 할 수 있던 겁니다. 로마서 10장 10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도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말하면 구원을 얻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모두 천국에 갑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나 이 시대 때는요, 여러분, 입술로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구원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행위가 증명을 하는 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하는 것이 그들을 박해하게 되고 그들의 생명을 빼앗아가게 되는 일이 되니까. 근데 여러분, 오늘날은 또 어떻습니까? 옛날에는 마귀가 말이에요. 내가 너 죽일 거야. 이렇게 목에 칼을 들이댔다면 요즘엔 마귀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를 이렇게 싹 안아줍니다. 괜찮아. 잘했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이렇게 우리를 다 안아줘요. 성령의 역사가 불같이 일어나지 않죠. 굉장히 부드럽게 일어나죠. 근데 여러분, 마귀의 역사도 이와 같아요.
우리를 안아주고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내면의 기준을 말씀으로부터 아주 자연스럽게 밀어내서 나 자신의 중심의 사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마귀가 우리를 계속해서 주장하는 시대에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오늘날 마귀가 행하는 일이에요. 세상이 만들어내는 많은 제품들을 쓰다 보면 저처럼 여러분들이 설명서를 막 쌓아놓고 있을 겁니다. 설명서가 시대가 지날수록 간편해지기는 하고 있어요. 심지어 잃어버려도 막 온라인 페이지에 들어가서 막 다운받고 다 볼 수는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점점 설명서는 더 두꺼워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쇼핑몰 같은 데 한번 가보십시오. 요즘에 여러분 냉장고를 보는데 냉장고에 TV가 나오고 냉장고에 인터넷이 연결되고 밖에 나와서 어플리케이션을 깔면은요 안에 카메라가 내장돼 있어서 여러분 냉장고 안에 무슨 식재료가 있는지 확인까지 할 수 있는 시대예요. 되게 좋은 시대 같은데 여러분 그만큼 그 냉장고에 대한 설명을 우리가 익히기 위해서는 그 냉장고의 기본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읽어야 되는 설명서의 두께는 훨씬 두꺼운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쉽게 문제가 생기는 거죠. 기능이 많아지니까. 기능이 다양하고 많을수록 여러분 설명서는 더 두껍습니다. 기준은 더 까다로울 수밖에 없어요. 문제가 생기긴 더 쉽다는 겁니다. 시대가 지날수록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살기는 점점 좋아지고 풍요로워지고 마치 말씀이 없어도 아무런 일이 생기지 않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 같은데 사실은 말씀의 양이 그 어느 때보다 더 많이 필요한 시대예요. 옛날에는 초대교회에서는 마귀가 사람을 공격하고 마음을 유혹할 때 여러분 공격이 교회 밖에서만 일어나고 눈에 보이는 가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빼앗아 가려고 하는 싸움이었다면 여러분 오늘날 싸움은요 교회 안에까지 들어와요. 교회 안에까지 들어와서 그 치열한 싸움들이 생기는 겁니다. 말씀이 없어도 괜찮게 살 것 같은 오늘날의 시대는 여러분 그 반대입니다. 오히려 그 어느 때보다 더 두껍게 그 설명서를 읽어야 하는 것처럼 더 많은 기준을 우리가 찾아봐야 되고 더 많은 삶을 성경과 대조해야 되고 더 많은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스스로 단련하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가 바로 설 수 없는 세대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요즘 그 프로그램 중에 혹시 TV 보시면 이거 아세요? 고딩 엄빠라는 프로그램 아십니까? 그 어린아이들이 말 그대로 고등학생들이 그 아이를 낳아가지고 결혼을 일찍 하고 이제 아이들을 키우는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프로그램인 거예요. 그 프로그램을 딱 보고 처음에 딱 든 생각은 아, 저건 아닌데라는 생각이 딱 들고, 두 번째 그래도 찾아온 생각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그래도 그 아이들한테 참 고맙다는 생각이 딱 들게 됐어요. 그 어린아이들이 처음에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 받았던 충격, 그리고 그들이 했던 고민이 얼마나 컸을까, 그걸 생각하면 너무 안타까운데, 여러분 사실은 임신을 했을 때 아이한테 그런 고민을 주면 안 되는 겁니다. 뱃속에 있는 태아한테. 널 가진 게 실수야. 넌 지금 생겼으면 안 됐어. 우리가 잘못한 거야. 우리가 널 낳을지 말지 고민하고 있어. 여러분 이런 생각을 태아한테 준다는 건 정말 비정상적인 겁니다. 세상에 많은 사랑의 관계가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도 있고요. 그리고 친구 간의 사랑도 있고요. 스승과 제자 간의 사랑도 있습니다. 지금 형태를 제가 몇 가지 얘기했지만 사실은 이걸 세분화하면 또 얼마나 많은 관계 가운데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랑 가운데 유일하게 남성과 여성의 사랑만 해서 여러분 출산이라고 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 사랑은 일반적인 사랑으로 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아이는 사랑의 결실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인 거예요. 이 축복이 누구한테만 축복이 됩니까? 그런데 그냥 남성과 여성이 아닙니다. 아이에게 축복이 되는 유일한 관계인 부부한테만 그것이 축복인 거예요. 아이가 생겼을 때 얼마나 기뻐합니까? 얼마나 행복합니까? 우리가 기억하잖아요. 그렇죠? 아이를 임신하고 또 아이를 낳았을 때 그 오는 그 기쁨들이 얼마나 큽니까? 여러분 그게 축복인 거예요. 세상에 그 부부 외에 어떠한 관계도 여러분 아이를 축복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어떤 불륜을 하는 사람들이 말이에요. 네? 혹은 세상에 어떤 동거하는 자들의 관계가, 심지어 세상에 어떤 연인의 관계가 여러분 아이 생겼다고 너무 좋다라고 기뻐하겠어요? 여러분 축복으로 받지 않잖아요. 그들은 아이가 그냥 걱정이에요. 아이를 저주로 받습니다.
여러분, 너무 따분한 얘기 같잖아요. 저는 지금 이것을 성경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사실은? 그냥 우리가 눈으로 겉으로만 봐도 알 수 있는 겁니다. 창조의 섭리를 조금만 들여다봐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이 단순한 원리를 마음속으로 거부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혼전순결을 이야기하는 것을 귀 닫아요, 요즘 세대들은. 고지식하다고. 그런 거 요즘에 무식한 거라고 이렇게 얼마나 이야기하는지 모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에 어떤 한 훈련을 하다가 어떤 병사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소대장님은 얼마나 많은 여자랑 잠자리를 했냐고 이런 말이에요. 제가 이야기했어요. 당연히 아무랑 안 잤지, 결혼을 안 했는데. 그랬는데 제가 며칠 지나고 나서 우리 소대에 소문이 쫙 퍼진 겁니다. 무슨 소문 퍼졌는지 저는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왜 저 소대장님은 여자랑 잠도 한 번도 안 잤대요. 이게 소문이 퍼질 일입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우리 소대 전체 인원 중에서 저를 포함해서 딱 2명만 그렇더라고요. 저는 아이들이 그런 말을 하거나 그런 걸로 이야기를 걸 때마다 항상 이야기했어요. 너희는 왜 결혼을 안 했는데 그렇게 하니? 아무도 합리적으로 대화를 못합니다. 대답을 못해요. 그냥 자기 기준인 거지. 내가 좋으니까 이렇게 해도 된다라는 생각이 사실은 이미 알고 있잖아요. 어떠한 관계가 정상적인 거고 아이의 출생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이미 다 알고 있으면서 그 모든 기준을 바라보지 않는 거죠. 그래서 그 고딩 엄빠 프로그램에 나오는 아이들을 보면서 아, 저건 참 아니네라는 생각이 드는 동시에 그래도 그 아이들에게 고마운 거예요. 그 많은 고민과 어려움, 이 아이를 낳게 되면 내 인생이 완전히 사라질 것 같은 그러한 두려움 가운데 아이들이 그래도 그 생명의 귀중함이라고 하는 것을 아이가 취하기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내려놨잖아요. 여러분, 저는 이런 다짐이 적어도 이 모든 것을 회피하고 쾌락만 위해서 쫓아다니고 출산을 다 회피시키는 모든 관계보다 전 이 아이들이 훨씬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찾아오게 된 것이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그리스도인들뿐 아니라 전 세계는 가정이라는 구조를 토대로 보편적 가치관을 회복하기 위해서 힘써야 돼요.
이것은 말씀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일반 은총 가운데에서도 사실은 눈을 뜨면 볼 수 있습니다. 가정의 그 원리가 얼마나 소중한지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우린 이것을 세상 사람들이 확립할 수 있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해야 된다, 저는 봅니다. 남자와 여성의 관계가 올바로 정립되어져야 되고, 자녀는 부모를 공경해야 하고, 부모는 자녀에게 올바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들을 훈계하고 가르치기를 멈추지 않는 세상이 와야 하는 거예요. 그 안에서 여러분 사회는 회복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더 나아가 그러한 건강한 가정은요, 인간의 본질을 성찰하게 하고요. 그리고 그러한 가정에서 복음은 그 가정을 터전으로 출발점 삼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의 회복은 아주 중요한 거예요. 오늘날 교회에서 이 청소년들의 복음 이탈 문제가 매우 심각하다고 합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요인이 있겠죠. 제가 어떻게 감히 판단을 하겠습니까? 사회적인 일도 있을 거고, 그리고 교회의 문제도 있을 거고, 구조적인 문제들, 뭐 다양한 환경적인 문제가 있겠으나, 여러분 적어도 우리 아이에게 믿음을 전해주는 것이 가정에서 실패한 원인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매우 민감해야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내면에 우리 심리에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찾아보는 설명서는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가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가 찾아보는 설명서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찾아보는 그 설명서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금 집에서 보고 있는 그 설명서를 여러분 우리 아이도 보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의 삶의 태도와 방식이 그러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아이들에게 맨날 하는 말들이 뭡니까? 사실 이런 말 많이 하죠. 아이 아침에 일어나면 빨리 일어나라, 씻어라, 학교 갔다 오면 학원은 갔다 왔냐, 그죠? 핸드폰은 몇 시간 했냐, 뭐 이런 말들 저도 맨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순간들 있잖아요.
그때 우리 부모님은 어떻게 결정을 하나? 그걸 아이들이 보고 있는 거죠. 우리 5월 가정의 달에 우리가 마음 먹고 아이들에게 한번 이런 질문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너는 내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아니? 너는 내 진짜 소원이 무엇인지 아니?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한 대답을 우리 아이들에게 똑바로 보여주는 시간을 가집시다. 물론 우리가 부족하죠. 세상 살면서, 그죠? 우리가 돈 때문에 걱정하고 건강 때문에 염려하면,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고 감정이 다쳐서 우리 자녀들에게 잘못된 것들을 보여주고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것들을 보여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지금까지, 그래요, 우리가 잘못된 설명서 찾았다 할지라도 우리 자녀들에게 정확하게 보여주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비록 내가 이렇게 살았지만 사실 하나님의 말씀이고, 내가 가장 원하는 내 소원은 네가 하나님을 믿고 천국에 가는 것이다. 여러분, 그 올바른 설명서를 펴서 보여주는 시간을 갖는 5월 가정의 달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계명의 1에서 4는 사람과 하나님의 관계예요. 그리고 5에서 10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섯 번째 십계명, 사람과의 사람의 관계에서 가장 먼저 줬던 명령은 무엇입니까? 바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었어요. 그 관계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것은 어디입니까? 바로 가정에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가정을 세웠을 때 어떻게 세웠는지 보십시오. 세상에 많은 조직과 기관들이 있어요. 그것은 생겼다가 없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가정은요, 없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유일하게 가정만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죄가 있기 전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신 조직입니다. 우리가 이 가정을 사랑하고 이것을 바로 세우고 우리가 이것을 복음의 토대로 삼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